안녕하세요. 육아 멘토 닥터 달입니다. 오늘은 신생아의 스킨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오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눈으로 볼 수가 있고, 코로 냄새를 맡고, 입으로 맛을 느낍니다. 귀로는 소리를 듣게 되지요. 이 네 가지 감각에다가 하나가 더 있는데 그것이 바로 피부를 통한 촉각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다섯 가지 감각 중에서 하나의 감각을 없애야 된다 그러면 어느 것을 선택하겠습니까? 눈으로 보는 것을 선택하겠습니까? 아니면 냄새를 맡는 것, 미각 또는 소리를 듣는 것, 피부를 통한 촉각을 느끼는 것, 어느 것이 우리에게서 제외시키기에 용이할까요? 아마도 여러분들은 다른 감각에 대해서는 많이 고려를 하더라도 촉각에 대해서는 별로 신경을 쓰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촉각에 대해서는 이미 1920년대 서양 사람들조차도 별로 중요시 않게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아이들과 스킨십을 하는 것은 버릇이 나빠질 수 있다 해서 스킨십을 많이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했고, 만약에 특별하게 스킨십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다 그러면 잠자기 전에 아기들에게 이마에 입을 맞춰주는 정도로서 끝을 내야 된다고 이렇게 하였습니다. 그렇지만은 현대에 오면서부터는 스킨쉽 또는 피부 접촉 이런 것들을 많이 하도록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동물들과 달리 인간은 부모님과 지내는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동물들은 태어나자마자 1시간 만에 걷기도 하고 헤엄을 치기도 하죠. 그렇지만은 우리 인간들은 자라나는데 충분한 시간이 걸리고 적어도 만 5세 또는 길게 보면 20세 정도까지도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양육을 해야 됩니다. 이 양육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부모와 자식 간의 상호작용입니다. 그 부모와 자녀 간의 상호작용에 있어서 첫 번째가 스킨십입니다. 접촉은 형제 간, 부모, 친구 간의 관계를 돈독히 하게 됩니다. 스킨십을 통해서 우리는 사랑을 느끼고 연민을 느끼고 동정을 하게 되고, 이런 모든 감정이 피부를 통한 접촉, 즉 스킨십을 통해서 우리가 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부모님들께서는 본능적으로 사실 스킨십을 하고 있습니다. 충분하게 아기들을 만져주고 마사지를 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드릴 것은 스킨십을 그냥 하라 정도가 아니라 스킨십을 하면 우리 애기에게 어떤 점이 좋아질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특히 두뇌 발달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사실 부모님들께서 원하는 것 중에는 아기들이 건강하게 자랐으면 하는 것도 있지만은 우리 애기가 머리가 좋았으면, 학교에 가서 공부를 잘했으면, 친구들과 잘 지냈으면, 말을 잘하게 된다면, 이런 것들에 대한 요구사항 또는 어떤 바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스킨쉽, 신생아 시기부터 하는 스킨쉽이 아이들의 두뇌 발달과 정서 발달, 언어 발달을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스킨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리 아이들의 뇌 발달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스킨쉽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 아기들의 두뇌 발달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것 중에서 제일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출생 당시 아기의 신생아의 뇌입니다. 가운데 있는 것은 6개월 된 아기의 뇌이고 제일 좌측에 있는 것은 만 2세 된 아기의 뇌입니다. 출생 당시 애와 6개월 된 아기, 2세 된 아기의 뇌가 차이가 보이는 것은 그 신경세포로부터 많은 가지가 나오는 것입니다. 제일 오른쪽에 있는 사진은 출생 당시 아기의 뇌 사진입니다. 사진을 잘 보시면 검은 점이 있고 검은 점으로부터 긴 선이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대쪽에 작은 선들이 몇 개 나와 있는데 신생아들이 태어났을 때는 이렇게 가지들이 작게 몇 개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사진을 보면 그 가지들이 좀 더 많이 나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 아기가 태어나서부터 6개월까지 경험한 것의 총합이 그 뇌의 변화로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가지가 많이 생겼다는 것은 부모님과 상호작용을 많이 했고 부모님으로부터 스킨십을 많이 받았고 부모님과 대화를 많이 했고 예를 들면 먹는 거라든지 아기를 씻어주는 거라든지 아기가 울 때 아기를 달래주는 거라든지 이런 모든 아기의 경험들이 우리 뇌의 변화로서 나타나는데 그게 가지로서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 제일 왼쪽에 보면 만 2세 된 아기의 뇌 사진인데 가지가 훨씬 더 많이 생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그 아기가 만 2세까지의 경험, 특히 여기서는 언어 발달, 정서 발달, 아기가 걸어 다니게 되면서부터 서로 상호작용하는 거리의 폭이 넓어집니다. 아기들이 아직 걷지 못하고 누워있을 때는 부모님과 주로 상호작용을 하게 되지만은 아기들이 걷게 되고 엄마, 아빠, 싫어, 아니야, 내 것 이런 것을 말하게 되면서부터는 좀 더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과 경험을 하게 되고 이런 경험들의 합이 우리 뇌에 변화가 오게 되고 그게 신경세포로부터 큰 가지가 하나 나오고 그 밑으로 작은 가지들이 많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아기의 뇌의 발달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아기들과 부모의 상호작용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어떤 상호작용이 제일 중요한가?
그 첫 번째가 스킨십입니다. 아기를 이렇게 만져주는 거, 팔을 만져주고 다리를 만져주고 등을 쓰다듬고 머리를 쓰다듬는 이런 행위들이 우리 아기의 뇌 발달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런 영향을 많이 받아야만 애들이 뇌가 좋아집니다. 스킨십을 하는 거하고 뇌 발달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 스킨십을 애들이 받지 못했을 경우에는 뇌 발달이 저해될 수가 있습니다. 스킨십을 받지 못했을 때 뇌 저해 현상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서 제가 말씀드릴 것이고, 이번에는 스킨십을 통해서 뇌가 좋아진다는 것, 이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가 아기와 스킨십을 할 때 이렇게 만져주기만 하진 않습니다. 아기와 눈을 맞추게 됩니다. 엄마가 아기와 눈을 맞출 때 엄마의 감정이 전달이 됩니다. 우리가 사람들은 서로서로 마주보게 돼 있습니다. 서로 눈을 맞추지 않는다는 것은 두 사람이 관계가 원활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주로 이야기할 때는 눈을 많이 맞추게 됩니다. 우리 애기에게도 눈을 맞추고 많이 이야기를 한다면 엄마가 화를 내고 있지 않은 상태라면 엄마의 좋은 감정이 애기에게 전달이 됩니다. 엄마가 굳이 우리 애기에게 사랑한다, 좋아한다 라고 말을 하지 않더라도 엄마의 감정이 애기 눈으로 전달이 돼서 애기의 정서 발달에 도움이 되는 거죠. 애기가 처음에 정서를 느끼는 것은 엄마의 표정, 엄마의 눈 이런 걸 통해서 정서 발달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엄마들은 애기와 스킨십을 할 때 정상적으로 눈을 맞추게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첫 번째 스킨쉽, 두 번째 눈 맞춤에 의해서 세 번째로 중요한 것은 애기와 말을 하는 겁니다. 엄마들은 애기들이 아직은 말을 못하고 주의 집중 시간이 짧기 때문에 애들은 쳐다보다 금방 이렇게 눈을 돌립니다. 그래서 말을 잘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을 수도 있지만은 애기가 엄마와 눈을 조금이라도 맞추는 순간이 있다면 또는 애기가 불편해하거나 졸려하지 않는다면 애기에게 계속적으로 말을 걸어줘야 됩니다. 예를 들면 조금 전에 한 것처럼 엄마는 너를 사랑한단다. 엄마는 너를 좋아해. 너는 엄마 아빠를 닮아서 예쁘게 생겼구나. 이런 말들을 계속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말을 많이 하면 우리 애기가 언어를 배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실 언어라는 것이 일부분은 타고나지만은 많은 부분에 있어서는 출생 이후에 주양육자, 여기서는 주양육자라는 것이 엄마, 아빠 또는 할머니가 될 수가 있는데 대부분은 어머니가 되잖아요. 이런 주양육자와의 상호작용에 의해서 언어 발달이 많이 일어납니다. 아무리 내가 언어를 잘하도록 태어났다고 하지만은 언어적인 자극이 없다 그러면 애들이 언어를 잘 발달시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한 세 가지, 첫 번째는 스킨쉽, 두 번째는 스킨쉽을 하면서 눈을 맞추는 것, 눈을 맞추면서 이야기를 하는 것, 요 세 가지가 아이들의 뇌 발달과 정서 발달, 그리고 언어 발달에 많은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머니들께서는 조금이라도 좀 더 아기와 스킨십을 많이 하도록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너무 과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머니가 힘들어하지 않는 정도로, 아기도 귀찮아하지 않을 정도로 스킨십을 해주면 됩니다. 실제로 어떤 고아 애들 같이 스킨십의 어떤 피부 접촉을 많이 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하루에 20분 내지 60분만 해줘도 좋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적어도 1시간 이상은 우리 아기를 위해서 스킨십을 해준다. 그러면 어렸을 때부터 우리 애기의 뇌 발달을 도울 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